2021년 10월 넷째 주 운정가정예배를 드립니다. 모두 한 목소리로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온 가족이 옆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가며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무명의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무명한 자가 유명한 자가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비록 무명의 사람이지만 그가 보여준 믿음은 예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유명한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여인 역시 무명하고 연약한 사람이지만 그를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가나안의 수로보니게 여인은 귀신 들린 딸을 보며 매일 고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시간 속에서 메시아에 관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메시아라고 불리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예수님은 그녀를 보고도 모른 채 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침묵은 그녀를 낭망시킬 수도 있었지만 그녀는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더 깊은 믿음의 자리로의 초대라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초대한 그곳에서 예수님은 그녀의 아픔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를 무시하고 개처럼 취급하셨습니다. 여인을 향한 예수님의 의도를 알 수 없었지만 그녀는 예수님께 엎드립니다. 예수님은 그녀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임을 일깨워 주시기 위해 의도적으로 그녀를 시험하셨습니다. 무명의 가나안 여인은 더욱 간절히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개처럼 취급해도 좋으니 부스러기라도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녀의 원하는 바를 이루어 주십니다. 예수님을 향한 간절한 믿음, 포기하지 않는 믿음, 부스러기 은혜로도 충분하다는 그 믿음의 고백이 무명한 여인이 유명한 믿음의 사람으로 화제되었었던 이유인 것입니다. 각 가정의 인도자의 인도에 따라 주어진 질문을 가지고 말씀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을 자유롭게 나눠봅시다. 질문에 대한 나눔을 마치고 1분간 소리내어 기도한 후 함께 나누는 기도를 읽겠습니다. 나눔의 시간에 영상은 잠시 멈추겠습니다.
다같이 주기도문으로 10월 넷째 주 운정가정 예배를 마칩니다.